네, 안녕하세요. 청소부의 하루 홈클입니다. 오늘은 나노 코팅에 대해서 집에서 셀프 시공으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업자분들은 보시면은 요즘 뭐 샌딩기로 밀고 뭐 토치로 뭐 불로 가열하시는 업체도 있고 다 그런데, 근데 집에서 그렇게 하시려면 장비가 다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장비 없이도 업자처럼 깔끔한 나노 코팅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좀 필요한 게 있는데요. 일단은 나노 코팅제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유막 제거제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런 건 다 간단하게 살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철솜. 인터넷에 치시면 철솜이라고 그래가지고 한 2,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철솜, 그 다음에 면도칼, 이렇게만 있으면 간단하게 집에서도 셀프 시공으로 업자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더 깔끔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유리에 유막 제거 먼저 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걸레가 필요하겠죠? 걸레를 물에 적셔서 일단 한번 유리를 닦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천천히 이렇게 한번 닦아보시면 이렇게 유리를 닦았을 때 그냥 쭉 지나가면 괜찮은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얼룩들이 쭉 가는 거. 이렇게 쭉 닦으면 없는 부분은 그냥 매끄럽게 지나가는데, 이렇게 보시면 유막이 지나갈 거예요. 이게 유막이에요. 유리에 없는 것처럼 보여도 물 묻혀갖고 한 번씩 닦아보시면 이렇게 유막이 없고 있고가 이렇게 밑에서 보시면 이렇게 층이 쫙쫙쫙 뭐가 간 것처럼 쭉 가는 거죠. 이게 유막입니다. 예, 요걸 없애기 위해서는 다시 요걸 없애기 위해서는 샌딩기로 하면 물론 편하긴 하겠지만, 요거 집에서 이거 한번 하시려고 또 20만원 넘는 것도 하나 사시기도 그렇잖아요. 쓸 일도 없는데. 간단하게 유막 제거하는 방법은 물로 한 다음에 유막 있는 걸 확인하시고 유막제를 걸레에 묻혀요. 이제 손이 힘들겠죠. 손이 좀 힘들지만은 그 부분을 갖다가 문질로 닦습니다. 이렇게 닦으면 쭉 줄간 게 없어져요. 이게 바로 유막이 없어지는 과정입니다. 유막 제거는 꼭 해주셔야 돼요. 이거 되게 필요해요.
깔끔하게 유막 제거를 해주면 돼요. 이 유막 제거 그냥 닦으면 안 없어지는데 유막 제거제를 묻힌 다음에 걸레에다 묻힌 다음에 좀 힘을 줘서 닦으면 간편하게 유막 제거가 없어집니다. 유막 제거한 쪽을 아까를 한번 닦아보면 아까는 줄이 쭉 갔는데 지금은 이렇게 보면 그냥 매끄럽게 닦여요. 유리가 층이 없이, 층이 없어요. 그쵸? 근데 이쪽 안 닦은 쪽을 딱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또 층이 생기죠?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옆으로 가는 층이, 이게 유막이고, 유막을 제거한 쪽은 이렇게 깨끗합니다. 깨끗하죠? 네. 이게 유막이 제거된 거예요. 샌딩기로 굳이 안 밀어도 유막이 잘 제거가 돼요. 걸레에다 묻혀갖고 힘을 좀 줘서 빡빡 닦으시면. 일단은 유막 제거한 다음에 다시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이 상태로도 이제 지금 유막 제거만 했어도 거울이 깔끔하죠? 그런데 코팅을 해주면 더욱더 청소하기도 용이하고 더 좋습니다. 이제 세면대 들어갈 건데요. 세면대하고 변기는 똑같은 도기이기 때문에 똑같아요. 여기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철솜을 써요. 철솜. 이 철로 된 솜인데 되게 미세해요. 이걸로 요런데 스틸, 요런데 도기 닦아도 기스가 안 가요. 청소할 때 꿀팁입니다. 청소하시는 분들이 깨끗이 닦아놓는 이유가 이 철솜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이게 막 더럽잖아요. 이거 잘 닦아도 얼룩 같은 거 잘 닦이지도 않고, 이 철솜을 이용해서 이렇게 닦아주시면 이런 얼룩 자국 하나도 없이 이렇게 깔끔히 닦여요. 코팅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얼룩 자국이 없어야 됩니다. 얼룩 자국에 코팅하는 꼴 하면은 뭐 얼룩 위에 코팅하는 거지 뭐 표면 위에 코팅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식으로 철솜으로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이 바닥 같은 거에 한번 물걸레로 한번, 카메라가 흔들려 죄송합니다. 혼자 찍고 있기 때문에. 예, 닦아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막기에 얼룩기가 있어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닦아주냐? <clears throat> 물걸레에 아까처럼 똑같습니다. 유막 제거제 묻혀서 샌딩기가 없으므로 손으로 빡빡 문질러 줍니다. 조금 안 나가는 것들은 이 철솜 이용해서 얼룩 같은 거 지워주시고요. 인터넷에서 한 2,000원이면 이만큼 사요. 이게 청소할 때 용이하고 깔끔한 걸 만들 수 있고요. 요 안쪽에 여기 잘 안 지워지는 것도 이 철솜을 이용해서 이렇게 안쪽에 닦아주시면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또 전화 왔네. 잠시만요.
예, 걸레로 열심히 유막 제거제를 묻혀서 꼼꼼하게 닦아주시면 돼요. 힘을 좀 줘서 닦다 보면 샌딩기로 돌리는 거하고 별반 더 차이는 없습니다. 예, 일단 깨끗이 골고루 닦다 보면 얼룩진 부분 확실히 드러나거든요. 그 부분, 그리고 이렇게 닦았을 때 물이 갈라지듯이 이렇게 된 부분이 있어요. 이게 돼요. 그 부분은 이물질이 묻었다는 증거니까 유막 제거제를 조금 더 써서 확실하게 닦아내면 됩니다. 뭐 마카펜 뭐 이런 거 이렇게 지우개 있잖아요. 그런 거 요걸 이용해 갖고 집에 안경 닦는 거 하나씩 있잖아요. 안경 닦는 천이 제일 적합합니다. 감싸요. 감싼 다음에 이게 나노 코팅제를 묻혀줘요. 묻혀준 다음에 이렇게 쭉 반씩 겹쳐서 가생이나 안 묻으니까 꼭 한번 더 칠해주고요. 꼼꼼하게 더 묻게끔 반씩 겹쳐가면서 이렇게 쭉 발라주시면 돼요. 아마 나노 코팅제 사면은 이런 게 용기가 다 들어있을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반씩 발라나갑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꼼꼼하게 발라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이런 붙이는 부분은 한 번씩 더 이렇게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바를 때는 별거 없어요. 제일 중요한 게 꼼꼼하게 유리의 전체적인 게 다 묻어야 돼요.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다 묻을 것 같지만은 이 발리는 양에 의해서 가다 보면 이쪽은 꼭 안 붙이는 부분이 있으니까 충분히 묻혀주고 잘 도포를 해야 됩니다. 꼼꼼하게. 예, 세면대도 마찬가지예요. 꼼꼼하게 잘 발라주시면 나노액을 다 발랐고요. 이렇게 뿌옇게 지금 경화되고 있고요. 이 상태로 저희 약품 같은 경우는 한 40분 정도 경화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경화시키고 나서 이제 물걸레 같은 걸로 깨끗이 닦아내고 다시 마른 걸레로 닦으면 되는데, 아마 사시는 것들은 또 다른 또 방법이 있을 거예요. 거기 사용 설명서 읽어보시고요. 보통 이런 방식 다 이런 비슷한 방식입니다. 일단은 한 40분 정도 놔두시고 경화한 다음에 일단 이따 닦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우선은 또 선풍기. 이 안에 습도 같은 게 좀 많이 중요해요. 코팅할 때는. 그래서 에어컨 있으시면 여름 같은 데는 에어컨 좀 트시고, 그리고 선풍기 바람 불어서 경화시키는데 습도 같은 게 좀 중요한 게 왜 그러냐면 온도가 안 맞아버리면 이런 데만 이렇게 습기 생겨버리잖아요. 코팅이 잘 안 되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습도 같은 거 좀 맞춰주시고 하시는 게 제일 좋아졌는데요. 일단 방법은 뭐냐면 걸레에다 물을 충분히 적셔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경화된 이 허옇게 난 경화된 이 코팅액을 이제 물수건으로 닦아내시면 돼요. 예. 빡빡 좀 닦아내야 돼요. 잘 안 닦아기 때문에.
코팅이 잘 되는지 안 됐는지는 닦을 때 이렇게 매끈하게 이렇게 벌어지는 현상 없이 잘 닦이면은 골고루 잘 된 겁니다. 걸레를 이용해서 한번 더 닦아주시면 돼요. 닦을 때는 코팅하기 전보다 닦을 때는 되게 부드럽게 잘 닦여요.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결 걸레질이 좀 편해집니다. 그 다음 한 번 더 마른 걸레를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볼을 닦을 때는 정면을 쳐다보고 닦으면 깨끗해 보여요. 빛반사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닦을 때는 항상 밑에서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야 안 닦인 데가 허옇게 올라온 데가 다 보여요. 샤워 부스도 이런 방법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예, 깨끗한 샤워부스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수작업을 하기 힘들긴 한데 샌딩기를 사용하면 편하긴 하죠. 근데 집에서 셀프를 하실 때 그런 기계들을 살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거울 두 개를 좀 닦아봤고요. 여기 보시면 세면대, 예, 코팅이 얼마나 잘 됐는지는 이렇게 한번 물 뿌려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예, 탱글탱글하게 물 빠져나가면서 탱글탱글하게 맺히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이게 나노 코팅력입니다. 물이 퍼지지 않고 이렇게 모여 있기 때문에 때가 마르면서 물때가 많이, 물론 지겠지만은 이렇게 잘 지지는 않고 또 나중에 닦을 때 빠르게 복원력을 보여요. 그리고 세면대도 마찬가지로 물로 깨끗하게 코팅액을 닦아주면 됩니다. 예, 다 됐고요. 오늘 셀프 시공으로 업자처럼 나노 코팅 하기를 보셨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반듯반듯, 오, 광나죠? 거울은 항상 밑에서 반짝반짝 샤워부스. 예, 집에서도 충분히 셀프를 하실 수 있고요. 셀프하기가 귀찮다 하시는 고객님들은 저희 홈클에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